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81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이곳은 이탈리아 동북쪽에 위치한 돌로미테 국립공원 콤페치 지역입니다. 어제 우리는 알리바에서 해발 2200m급 페소포로도이와 파소셀라의 두 개의 큰 산을 넘어서 힘겨운 라이딩을 했지만 장엄한 풍광 속에 동화되어 이곳까지 이동했습니다. 현재 콤페치 지역은 해발 고도가 1800m 지역이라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13도까지 떨어지고 바람이 강해서 추위를 많이 느끼게 하는 곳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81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돌로미테의 콤페치 지역에서 시작해가지고 카레짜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현재 이곳은 기온이 낮기 때문에 온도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좀 추위를 느끼게 하는 지역입니다. 오늘도 서쪽 방향으로다가 또 종단점을 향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화이팅입니다. 81일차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돌로미테 콤페치 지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제 다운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현재 이쪽 지역에 트레킹 오신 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쪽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동차들이 끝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길게 줄지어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라이딩은 현재 장엄한 알페디시우스 암봉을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는 다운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쪽 지역은 성수기이기 때문에 이른 아침부터 많은 자동차들이 몰려들어 가지고 아주 혼잡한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사 중이기 때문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잠시 대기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것은 알페디시우스 암봉이 여기까지도 이렇게 장엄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현재 라이딩 이동거리 15km 지점, 해발 930m 지점입니다. 이곳에서 임도 쪽으로다가 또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공사 구간이라서 길이 막혀서 다시 도로로다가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현재 라이딩 이동거리 18km 이동했습니다. 우리는 해발 1800m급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다운힐로 연결되는 도로를 따라 가지고 현재 해발 800m급까지 수직 1000m 하강을 해가지고 현 위치에 와가지고 잠시 휴식을 해가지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쪽 방향으로다가 진행합니다. 봅니다. 현재 트레킹로를 따라 가지고 지금 uphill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현재 이동거리 한 20km 정도 되는데 계속해서 아마 uphill 구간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길은 트레킹 다니는 길인데 그 길을 따라 가지고 해발 1000m까지는 아마 수직 고도를 아마 상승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uphill 구간으로다가 진행해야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현재 해발 900m 정상에서 아래쪽으로다가 내려다 보이는 풍광입니다. 자, 멀리까지도 저렇게 산 꼭대기에 드넓은 평원의 목초지대에 푸른 색깔이 보이고 그 주변에는 옹기종기 작은 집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풍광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본격적으로 uphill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경사도 20%가 넘는 uphill 구간이 바로 눈앞에 다가섰습니다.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uphill 구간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이 경로는 돌로미테의 싸소롱고 산맥을 따라 가지고 장엄하게 펼쳐지는 그 풍광을 보기 위해 가지고 트레킹을 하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트레킹 코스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 트레킹로를 따라 가지고 장엄한 풍경을 구경하기 위해 가지고 몰려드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을 우리는 자전거를 타고서 이 산맥을 넘어가면서 풍광을 즐기게 됩니다.
현재 라이딩 33km 지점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산악지형으로다가 라이딩을 하기 때문에 키로수가 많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해발 1200m급에서 지금 라이딩을 진행하고 있으며 벌써 한나절 시간이 돼가지고 점심 식사를 해야 되는데 산중이라서 점심 식사할 곳이 마땅치 않아 가지고 또 여기저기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또 어떤 또 레스토랑을 또 어렵게 또 찾아가지고 한번 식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트레킹 코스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는 특별히 또 연결되는 곳이 없고 트레킹 길 뿐이기 때문에 트레킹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에 지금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외딴 곳에서 또 어떻게 레스토랑을 만나 가지고 이렇게 식사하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저 앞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완전히 산이 완전히 절벽처럼 그 하늘 끝에 붙어 있는 이런 풍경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해발 1350m 주변까지 올라왔습니다. 오후 라이딩은 해발 1100m 주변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현재 약 4km 정도 uphill을 했습니다. 경사도는 15%에서 23% 이 사이를 오르내리면서 계속 uphill 구간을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방으로 보이는 지그재그 울타리 길, 저 가드레일이 있는 저곳을 향해 가지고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 끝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자, 현재 위치는 해발 1690m 니가라 패스입니다. 여기까지 식사 이후에 여기까지 10km 구간에 걸쳐 가지고 수직고도 한 약 500m를 상승해 가지고 굽이굽이 해핀을 따라 가지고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주변에는 이쪽으로 연결되는 도로가 있고, 이쪽에는 주변 온통 트레킹로가 계속 연결되는 이쪽 코스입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트레킹 코스가 사방으로다가 연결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돌로미테 국립공원 트레킹로 전체적인 조감도입니다. 자, 현재 우리가 와 있는 위치, 니게로 패스 현재 위치에 와 있습니다. 현재 라이딩 46km, 해발 1800m 주변입니다. 이곳이 가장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멀리까지 가장 높게 보이던 암봉들이 바로 눈앞에서 가장 가까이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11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오늘 이동거리 51km 이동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컴페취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카레짜 주변까지 오늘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은 큰 산을 두 개 넘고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좀 힘든 라이딩을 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또 하루 또 충분히 또 휴식을 해가지고 내일 아침 또 라이딩 출발하게 됩니다.